이리 와봐.
온다야.
아이고.
온다야.
지 좋아하는 걸 알고.
가는 거 아나? 응? 가는 거 알아?
잘 놀다 왔나?
네?
어?
어.
야옹아 먹어. 추루 먹자, 추루 먹자. 추루 먹자. 저기
그 안에 통 안에 밥통 안에 일회용 일회용 그릇 있다.
안에 저 하얀 거 있거든요. 일회용 그릇.
아, 맞아요.
거기 네 집이다.
착하네.
네.
아니 여기
착하네 야옹아.
양이 잘 커.
야옹아 잘 커라.
아이고,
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
아니 여기 강아지만 있으시네.
아, 지 들어가는 거 그러니까 그러니까. 안다야.
너 어떻게 알아?
딱 보고 있다. 야.
그러니까.
아이고.
어떻게 알아?
그죠.
인사해야지.
사람으로 치면 인사하는 거다.
양아 잘 가리.
야옹아 행복해야
다음에 또 놀러 와.
잘 커라. 건강하게.
어, 어, 신기한가 보다. 어머, 어머.
아, 들어가진 않을 거예요.
들어가나.
응, 들어가진 않을 거예요.
어서 들어가. 형님 따라가라.
응, 천천히 합시다.
그래.
천천히.
오빠 잘 가. 어떡하노, 우리 집에 추루 니 때문에 많이 살았는데.
<laughs> 아유, 겁먹었어.
아, 어디 좋은 데 가는 거야?
네, 이분 게 이제 입양.
어디요? 아, 그래요.
좋은 분 만나가지고 얼마나 좋은.
그러니까. 그래 잘 가.
가자.
양아.
네.
건강하게 잘 커라.
가자.
잘 가.
가보겠습니다.
예. 감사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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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감사합니다.
예.
잘 부탁해요.
예.
지금 괜찮죠? 추루 같은 거 혹시 있어요?
아, 추루를 안, 들, 안 들고 왔는데.
어, 추루 가서 먹죠. 음. 음, 길냥이 청산이다 이제. 길냥이 끝났다.
일로는 못 돌죠?
네. 길이 없어요. 응? 나비. 너무 귀여워. 음. 얌전히 잘 있네. 아이고. 몸무게 몇 킬로일까? 나비.
아, 장갑 꼈어요?
아, 아. <laughs> 오, 괜찮아요.
네, 엄청 괜찮아. 어우, 그건 나도 겁나.
어, 겁나.
싫어.
오 킬로그램네요?
오 킬로그램요? 음. 저거 금방 떼져요. 오, 개고호 간다. 개고호 간다. 천천히. 천천히, 천천히. 어, 귀여워.